아휴, 또 전화 왔네. 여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에휴, 일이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게임도 하고 싶은데 너무 바빠. 오늘도 일하다가 잠들겠다. 에휴, 오늘도 해 뜨고 자네. 언제까지 이런 삶을 반복해야 될까?
호호호호, 게임이 요새 아주 재밌다니까. 요즘 나오는 게임들 왜 이렇게 재밌을까? 그렇지, 보고.
거기서 왼쪽으로 가야지 말리.
이봐, 홍챠 선생님. 내가 너의 미래 모습이란다. 주름이 아주 자글자글하지? <laughs>
어휴, 저놈의 할망구. 저기서 뭐 하는 거야? 게임하는데 조용히 좀 해줘.
뭐라고? 에이,
이봐, 게임을 끄면 어떻게 하나, 이 괴박한 할망구가 말이야.
게임 그만 좀 해. 마법사가 마법 수련을 해야지. 게임 속에서 마법을 쓰면 뭐 하는 거야?
하지만 마법보다 게임이 더 재밌는걸. 그렇지, 보고.
땡. 저게 내 미래 모습이라니 말도 안 돼. 아, 꿈이었네. 진짜 다행이다.
휴, 겨우 여기까지 왔군. 세계여행도 참 피곤하다니까. 이 동네는 여관이 어디지?
아마랭아.
왜 부르는데?
넌 세계여행 해봄.
아니, 안 해봤어. 사실 여행보다 게임하는 게 더 재밌어.
요르크크.
얘들아, 여기서 쉴 곳이 있니?
아마랭아.
왜 부르는데?
너희 집에서 쉬게 해주면 되지 않아.
안 돼. 모르는 사람은 집에 데려오는 거 아니랬어.
아 맞다, 미안. 그럼 학교는 집이 아니니까 데려가도 되지 않아.
어, 그렇네.
그러면 따라오세요.
자, 얘들아, 수업하자. 아유, 아유, 뭐야? 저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레츠고라고 합니다.
줄에서 레고.
레츠고.
레고.
레츠고.
레고.
레츠고.
레고.
레츠고라고.
레고.
레츠고라니까.
레고.
그렇게 레츠고는 레고 아저씨가 되었다.
아, 네, 레고씨. 그러면 수업 시작할게요. 여러분, 멋진 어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어른이 되면 귀찮아지는 게 정말 많은데.
멋진 어른이 되려면 내 힘을 잘해야 해요.
게임 잘하면 멋있지. 리얼 크크.
나처럼 수염을 길러야 해.
아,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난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로벅스 맘대로 충전하고 싶어.
근데 그러면 돈 벌어야 하잖아.
어른은 돈 벌 수 있어.
내가 아주 좋은 걸 가지고 있지. 어른이 되진 못하지만 젊어지는 샘물이야. 내가 세계여행을 하면서 페트병에 담아왔지. 바로 이거야.
저 마실래요?
나도.
안 돼. 너네 같은 잼민이가 마시면 큰일 나.
레고 마실래요.
몰래 마셔버리자.
아저씨는 애 안 드세요.
난 너희 같은 잼민이가 되고 싶지 않아. 근데 들고 다니기도 무거운데 홍챠 선생님이 보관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날 저녁.
좋았어. 퇴근했으니까 게임 좀 해볼까? 어? 여보세요? 아, 교장 선생님, 지금 일을 해야 된다고요? 지금 저녁 9시인데요? 아, 이게 내가 원하던 어른인가? 너무 힘들어. 되돌리고 싶어. 아, 맞다! 이게 있었지. 근데 얼마나 마셔야 되지? 에이, 모르겠다. 시원하다.
다음 날.
레고 아저씨 오늘도 등교하셨네요.
Let's go.
레고?
에휴, 됐다. 말을 말자. 아이고, 이건 또 무슨 냄새야?
레고 아저씨.
인중 냄새.
뭐요?
얘들아, 안녕. 내 자리는 어디야?
어라?
이게 무슨 일이지?
결국 마셔버렸군.
그럼 이제 누가 선생님 하지?
여기 어른은 레고 아저씨밖에 없어.
뭐요? 그렇게 레고 아저씨는 입양섬의 임시 선생님이 되었다.
<laughs> 재밌다. 게임하고 놀러 가야지. <laughs>
아직 수업 안 끝났는데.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the only green I see. We sleep at the movies and we get a bite to eat. We roll round the subway to the street.